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켈리의 모닝콜입니다. 31일 동안 매일 성공확언을 따라하며 성장해가고 있는 켈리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잠재의식이야말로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고 하루를 원하는 모습으로 창조하세요. 코로나19 재확산으로 멀리 있는 친구들을 직접 만날 수 없지만 온라인으로 마주하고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눈과 귀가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느끼는 모든 것들에 대해 지금 바로 감사하다고 말해보세요. 켈리의 모닝콜 Day 31 시작합니다. 오늘의 명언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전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살아있다는 것, 호흡하고 생각하고 즐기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특권인지 생각하라. 여러분은 지금 아침에 눈을 떠서 켈리의 모닝콜을 보고 듣고 손을 움직여 필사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신체가 있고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과 음악이 있어 즐거운 오늘입니다. 지금 옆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 온라인에서 만나는 켈리스들을 생각해 보세요. 사랑이 느껴지시나요? 소중한 것들에 대해 매일 감사하고 계신가요? 행복하고 불행하고는 오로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행복하기로 마음먹고 매일 긍정확언을 하고 있는 여러분은 이미 성공한 사람입니다. 오늘의 확언을 들려드립니다. 켈리를 따라 확언을 외치시면서 댓글창에 확언을 10번 필사해 주세요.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성공이 행복의 열쇠가 아니라 행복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을 모두 받아들일 때 있는 그대로의 자신에 대해 감사하게 됩니다. 현재의 순간에 감사하면 잠재의식에 심어지고 받아들여진 생각은 자동적으로 실현되어 감사할 일들이 더욱 많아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행복해지세요. 지금 바로 감사하는 긍정 확언을 적어보세요. 확언을 따라 적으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감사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보세요. 잠재의식은 옳고 그름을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손과 눈을 움직여 확언을 필사할 때 잠재의식은 확언한 그대로 작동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시나요? 여러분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에 따라 삶의 모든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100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평일에 확언을 필사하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고 많은 일들을 이룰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31일째 성공 확언을 필사하고 계시는 여러분을 스스로 칭찬하고 응원해 주십시오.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지혜로운 켈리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